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드리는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어, 송원산업 좀 보도록 할 텐데, 어, 송원산업이 이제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이제 흔들림이 나왔는데, 사실 이 바닥에서 갑자기 치고 올라갔어요. 어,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뭐 매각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과연 그에 따른 지금 구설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런 매각 관련된 종목들은 결국에는 요 말 한마디에 정말 주가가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장난 아니거든요. 어, 다만 어차피 흐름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 왜냐면은 매각을 진행을 했고 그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누군가에게 지금 어, 뭔가 미팅이 이루어지고 있고 매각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설수에 휘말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내용들이 지금 뭐가 나오고 있길래 이렇게 주가가 급등도 하고 급락도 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고, 어, 그에 따른 대응 방법은 또 뭐가 있을지 목표 가격대까지 한번 잡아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자, 재밌는 게 뭐냐면 요렇게 어, 매각 이슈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뭐 전년 대비해서 지난해 영업이익이 잘 나왔다느니 요런 내용들도 나왔었는데, 그리고 또 보시면 최근에는 전년비 대비해서 일 분기 매출액은 또 줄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또 주가는 또 한번 이렇게 한 차례 더 떨어졌던 적이 있었어요. 결국에 이렇게 내용이 나왔다는 거는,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제가 이제 잠시 미뤄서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 이, 어, 매각을 지금 상대하고 있는, 어, 매수를 하기 위해서 이 기업을 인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들어오는 기업들은 아무래도 주가 지분을 조금 더 싼 가격에 들고 오면 더 좋은 거잖아요. 어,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플러스 알파로 이 주주 지분 가치를 또 매겨서 평가를 해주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싸면 살수록 더 좋잖아요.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할인된 걸 사지 할인되지 않은 걸 살려고 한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요 송원산업 대주주들은 또 비싼 가격에 팔면 더 좋겠죠. 그러다 보니까 요런 이슈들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급락도 나오고 급등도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요런 부분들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 사실 어, 매각 관련된 종목들 많이 안 해보셨으면 어려우실 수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뭐 두산 예전에 두산현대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 그쵸? 나 처음에 이제 두산 인프라코어에서 현대 쪽으로 인수되고 하면서 뭐 이렇게 중간에 과정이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이 두산 인프라코어 그리고 관련된 기업의 두산 밥캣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서 결국에는 뭐 백 퍼센트 넘게도 어 그렇게 수익권을 만들어냈거든요. 지금 딱 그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뭐 송원산업이 작은 기업도 아니고, 그리고 뭐 화학 제품이라든지 이런 만드는 기업 중에서는 사실 이 화학 제품 이런 부분들은 어, 이 산업 그리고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필수품 중에 하나거든요. 요걸 이제 만들어서 뭔가 이 내용들, 제품들을 만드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또 미국, 중국, 인도 쪽으로도 계속 어, 공장을 신설해서 그와 관련된 제품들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안정적으로 깔려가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주가가 빠지고 못 올라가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석유화학 제품들이 최근에 이 차 전지를 다 밀고 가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차 전지가 아닌 종목들은 좀 소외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소외를 받다 보니까 결국에는 수급이 빠지고 그에 따른 수급들이 이 차 전지로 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 전지 수급, 이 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 거고요. 화학 제품들 중에서, 화학 기업들 중에서. 자, 근데 최근에 이렇게 올랐다는 거 결국에는 매각에 대한 이슈로 지금 어, 한 번 더 이렇게 주가를 부양시켜 보겠다라는 내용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걸 이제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렇게 거래량 수급이 이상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맞나요? 그러면서 주가를 지금 굉장히 크게 띄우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 요 이만 원대 요것도 통과하고 나면은 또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요게 이제 가장 물량대가 많이 물려 있는 구간 중에 하나고, 사실 요거를 뛰어넘는 순간부터는 뭐 삼만 원대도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는 있거든요. 물론 중간중간마다 어 그에 맞는 어 대처가 대응이 필요하겠지만 분명 그에 따른 또 매각에 관련된 이슈들 분명히 또 나올 겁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보시면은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내용인데, 최대 주주 지분 매각설이 나오면서 오히려 급등을 했습니다. 최대 주주가 지분 매각을 해서, 최대 주주가 지금 당장에 어 기업을 어디 쪽으로 뭐 매각을 한다 뭐 이런 내용, 내용도 안 나왔는데 그냥 최대 주주 지분 매각하겠다라는 이제 내용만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아마 이 최대 주주 지분 매각이 분명히 다른 쪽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건데, 아마 그 기업이 좋은 기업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쵸? 두산 인프라코어가 현대 쪽으로 인수되면서 현대가 이 중공업 쪽에서는 어 글로벌 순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일 위까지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기업을 만나서 인수가 되면은 기업한테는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송원산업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화학 제품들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더 좋은 기업들 만나서 뭔가 증설을 한다거나 그에 따른 이 자금력이 풍부해지면은 좀 더 크게 지을 수 있겠죠. 크게 지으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이 팔 수 있잖아요. 더 많이 팔면 외형 성장이 되는 거고.
그쵸? 그리고 개발 투자도 더 적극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아마 그런 내용들이 이미 여기에 담겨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주가에. 그걸 아셔야 되는데, 사실 뭐 저는 뭐 증권계라든지 관련 업계에서 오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리포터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보고 읽고 하다 보니까 요 주가에 그런 내용들이 포함됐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지금부터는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은 나올수록 주가는 더 올라갈 거예요. 어, 최대주주 지분 매각에 관련된 어, 자료들, 자, 요렇게 제가 지금 담아놨거든요. 요 기업 상세 자료에다가. 어, 그리고 그와 관련된 어, 비슷한 사례들 있죠. 인수 매각이 추진되기 시작하면서 어, 어떤 식으로 급등 급락이 나왔었는지에 대한 사례들까지 제가 포함을 시켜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수익률을 얼마만큼, 매수가, 매도가, 목표 가격대 어떻게 잡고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적어놨으니까 어, 읽어보시고 그대로만 진행하셔도 저는 수익이 크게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받으시는 방법 간단해요. 제 번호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송원산업의 송원, 그리고 구독자라는 표시에서 구독이라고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어, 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거 어, 송원산업 보고 구독해주신 고마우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바로 요 기업 상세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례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 나면은 매각 종목들, 혹시나 내가 송원산업을 아직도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원전, 원금 근처에 왔다, 근데 팔아야 되나? 고민 엄청 많으실 거예요. 오랜 시간 기다렸기 때문에. 자, 그런 분들 다 좋습니다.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다 좋고요. 지금 들어오셔서 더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 어, 있습니다. 분명히. 다만 급등했다가 급락하기 때문에 아마 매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목표 가격대를 제가 좀 정해 드릴 테니까 그 가격대에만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걸어 두시면은 어, 매도가 되실 거거든요. 그렇게라도 해서 최대한 좀 송원산업을 통해서 어, 기업 상세자료를 통해서 꼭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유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이 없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매매를 도와주는 조건 검색식인데, 자, 요렇게 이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건 검색기, 단타 검색기가 있고 스윙 검색기가 있고 중장기 검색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검색기들만의 포인트, 활용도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적혀져 있어요. 왜냐면은 단타 검색기인데 여러분들이 잡아놓고 어, 하루 이틀 지나서 매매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검색기의 활용 방법이 잘못됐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혀져 있는 부분이니까 어, 훨씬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자, 그러면은 검색기마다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 스윙, 중장기 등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머릿말이 있고, 그리고 단타 매매 검색기가 이제 단타도 굉장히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 갭 상승하는 부분들도 있고 시초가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게 있죠? 장중 단타도 있잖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장중에도 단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만약에 시초가 오전 중에 그런 기간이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점심 때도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장 마감 시에도 오후에도 어 한번 급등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널을 포착하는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윙 검색기. 어, 스윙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요 눌림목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림목도 물론 뭐 구간별로 다르겠지만 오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안에 급등이 나올 만한 어, 세력들이 눌렀다가 올라가는 그런 자리를 검색하는 검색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 종류도 눌림목 종류도 뭐 한 개, 두 가지 이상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스윙이라고 하면은 역시 돌파 매매를 빼놓을 수 없겠죠. 한번 급등 나온 종목들은 그 연달아서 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돌파 매매에 관련된 검색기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나는 매매 검색기를 좀 활용을 해서 나도 이렇게 한번 보고 정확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어, 제 번호 위에 오픈을 해드릴게요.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검색기에 대해서 요 이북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검색기 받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급등주 부탁드린다 일 번 신청 숫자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다 보내주셨어요. 어, 이런 분들께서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나시니까 저한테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 좋아요, 채널 확장에만 힘써 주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문자를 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받으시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조건 검색식 신청 방법 공일공 사이오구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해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신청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